다 잘 보이게 가자.
갈까? 하나, 둘, 셋.
둘, 셋.
어휴.
와, 어, 저 너무 많이 왔어.
어.
잘 보여요?
세 발이 나가면 어떡해?
어, 어떻게 알았지?
어, 이거 그러니까.
나 세 발 가는데 어떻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니.
네. 자연스러운 섹시함, 스트레칭.
아.
네.
몸풀기에서 섹시함이 나오나요?
맞습니다. 네. 네, 빅스의 섹시 아이콘.
네.
혁이 먼저.
아,
네.
섹시 아이콘이었어?
저희 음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악이 있다고요?
네, 원래 체조할 때는 음악이 있어요.
아, 음악이 있어요?
네, 음악이 있습니다.
있어요?
아, 그래요?
진짜요?
네, 그래요. 좋아요.
네.
있겠죠, 뭐.
아, 왜 그러냐면 체조해야 돼가지고 체조 경기장에 체조 그 노래가 있거든요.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을 두고 이렇게 재미없는 말을.
아니 아니야, 다 재밌어
<laughs>
저 빨리 체조할게요.
재밌어. 네, 자,
네, 근데 오늘 이 중에서 가장 괜찮았던 체조를 오늘의 빅스 체조로 해서 네, 다들
오.
여러분들이 따라 할 거예요.
오, 욕심나, 욕심나.
애기들도 할 수 있을 만한 스트레칭
네.
이 애기들 이미 벌써 다 아는 표정이야.
보여주세요.
뭘, 뭘 알아?
맞아, 아까 내가 표정 봤는데 어, 좀 엉덩이 흔드는 것 봐요.
아, 아, 다 아는 거야?
네, 다
오케이, 뮤직 주세요.
아, 네.
뮤직 주세요.
애기들은 간단하게 몸풀기로. 아, 아, 이럴 수가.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예?
너무 화끈한데?
우리 십구 세 콩이 아니에요.
몸, 몸을 풀라 했더니 옷을 풀어버렸어.
아, 정말. 예.
<laughs> 그래요, 오케이. 자, 다음.
아, 복선전 장난 아니죠?
다른 음악 주세요.
이곳에선 그분이 왕이에요.
네. 자. 자, 몸을 푸세요.
다른 음악 주세요.
푸세요, 푸세요. 엠피쓰리인데? 어, 좋네요.
아줌마, 아줌마.
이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거 약간 필링이 필요한데?
그쵸? 필링. 이게 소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소울 있어요?
음악에 소울을 담아.
난, 전 여기 약간 버스 타신 줄 알았어요.
소울이 있네.
네. 막 관광버스 막 이런 식.
어, 나 소울 있는데.
아, 진짜 이 노래 라비 형을 위한 노래다.
진짜 뭐지? 안돼.
네, 맞아요.
우와.
그때 머리도 노랗고 빠글빠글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삽살개라고 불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푸들.
네, 굉장히 덩치가.
형들이 섭살게 해서 진짜 개가 됐어요.
얘 뭐야? <laughs> 무슨 야, 말 조심해.
아니, 강아지.
아, 귀여워지고
네, 아니
아, 강아지.
약간 어,
Puppy.
되게 그때만 해도 저보다 작았거든요.
아, puppy.
지금 너무 커가지고 베개로 써도 되겠어요.
진짜 커. 몸도 커.
이렇게 애기들을 위한 이렇게 무대를 저희가 많이 이렇게 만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때는
내가 생각할 때는
얼마나 얼마나 말을 안 했으면 마이크를 들면 이런 반응이 나와요.
많은 사람 앞에서 죽을래.
<laughs> 아니야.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뻔했어.
근데 이런 시간들이 그 힘든 시간들 잊게 하는 것 같아서.
홍빈이 퍼포먼스 하는 거 봤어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거. 아니, 어쩜 그렇게 그걸 이렇게 탁탁 맞춰요, 그거 오는 걸?
아, 굉장히 명상과 교감을 했습니다.
네. 근데 홍빈이가 홍빈이가 한 오십 명 되는 것 같아서 섭외해서 스케줄 보내려고요.
네. 이미 갔어요.
아, 더쇼하러 갔어요?
쟤네들은 네, 더, 더 쉬어요? 네, <laughs> 갔습니다.
뭐 홍빈이 오십 명이니까 한 명 드라마 보내고 한 명 뮤지컬
네.
네, 영화도 좀.
보내고 한 명 또 개인 팬미팅도 한번 하고. 어, 뭐야. 여섯이서 해야죠. 자, 그래요. 그리고 와, 라비씨.
네.
나도 이거 있잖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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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여러분 처음으로 제가 편곡까지 다 한 곡이고 어, 완전 완전 백 퍼센트 라비의 손길이 닿은 곡이니까 네. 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